네, 저는 ADQUA Interactive에서 creative planning 일 팀에 근무하고 있는 카피라이터 김용희라고 합니다. 이렇게 ADQUA Interactive 이제 블로그를 봤을 때 한 가지 색깔만 있는 게 아니라 좀 다양한 좀 색깔들이 있는 것 같아서 아, 여기서 일을 하면은 좀 재밌게 일을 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좀 생각을 해서, 근데 여기 에드쿠아에 와서는 그 대표님이 아이디어를 내셨는데도 불구하고 어, 그건 아닌 것 같은데요? 아니면 자기 의견을 좀 자유롭게 좀 표현할 수 있다는 점이 좀 저는 좀 인상에 좀 강하게 남았던 것 같습니다.
안녕하세요. 에드쿠아에서 재직 중인 유지훈 A입니다. 우연히 에드쿠아에서 진행했던 고해월 인터랙티브 영상을 본 적이 있어요. 아, 여기서라면은 소비자들의 삶을 좀 음, 가치 있게 만들 수 있는 그런 광고를 만들 수 있겠다라고 확신이 들어서 에드쿠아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. 저는 주로 대학 시절에 제가 잘할 수 있는 일들을 좀 더 잘하기 위해서 스펙을 위한 공모전이라기보다는 기획력을 조금 더 탄탄하게 만들기 위해서 어, 다양한 활동들을 했던 것 같아요. 기회는 쉽게 오지 않는다라는 말이 있잖아요. 근데 에드쿠아에 있다 보니까 그 말은 여기에선 틀린 말 같아요. 다양한 기회들은 넘쳐나고 이 기회들을 잡고 싶은 그 도전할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이라면 충분히 추천할 만한 회사라고 생각합니다. 회사에서 근무를 하다 보니까 사원의 생각이나 그런 아이디어도 주의 깊게 들어줄 수 있는 그런 수평적인 구조, 그렇기 때문에 항상 따뜻한 온기가 느껴지는 곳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에드쿠아는 따뜻한 온기가 있는 회사입니다. <laughs>